안녕하세요. 아유르베다 요가원의 혜성입니다. 저는 오늘 35주 6일째를 맞이했고요. 저번 시간에 왜 우리 허리와 골반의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자세를 했잖아요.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트 끝에 가서 앉겠습니다. 비라사나. 엉덩이를 뒤꿈치 사이에 내립니다. 이게 불편하면은 뒤꿈치 위에 편안하게 앉으십시오. 정면을 보겠습니다. 가슴 앞으로 깍지를 끼고 들숨에 두 팔을 위로. 엉덩이는 바닥으로 내리면서 양손으로 하늘을 받치듯이 호흡하겠습니다. 몸을 깨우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풀겠습니다. 고양이 자세. 손을 한 손씩 앞으로 짚을게요. 자세를 조율하겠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디귿자 모양이 되죠. 어깨 밑에 손이 오겠습니다. 골반 밑에 무릎이 오겠습니다. 팔과 다리는 어깨 넓이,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발등도 가볍게 내려놓으십시오. 이때 손목이 아프신 분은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 보십시오. 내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편한 대로 움직이겠습니다. 자유롭게 엉덩이로 원을 그리셔도 좋고 앞으로 뒤로 움직이셔도 좋고 옆으로 움직여도 좋고 편한 대로 움직이세요. 멈추겠습니다. 손가락은 다 벌려서 바닥을 짚고 있습니다. 이때 시선 들어서 편한 곳 볼게요. 가능하면 시선은 하늘 보겠습니다. 양손은 누르는데 어깨에 걸쳐지지 않게 손바닥 누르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세요. 이때 배는 바닥으로 툭 떨어뜨립니다. 또 과도하게 허리를 꺾지 않습니다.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지금 척추의 선이 어떤지 살펴보십시오.
둘, 셋. 등을 동그랗게 말겠습니다. 하늘 위로 밀면서 양손 바닥 같이 밀어볼까요? 시선은 내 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불편하면 시선 두 손 사이 볼게요. 그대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놓고 호흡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숨을 마시면서 시선 하늘 보겠습니다. 내쉬면서 시선 복부를 보겠습니다. 들숨에 시선 하늘 보겠습니다. 날숨에 내 시선 복부. 들숨에 시선 하늘, 날숨에 복부 보고 척추의 움직임 살핍니다. 들숨에 하늘 보고 내쉬면서 바닥 보고 편안하게 호흡 조율하십시오. 그대로 오른발을 앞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필요하면 손을 사용해서 발을 내 손, 오른손 옆에다 둘게요. 오른손 옆에. 무릎은 바깥쪽을 향하게, 발끝도 편안한 만큼 벌려서 가능하다면 양손은 바닥을 짚고 골반을 좀 더 낮춥니다. 여기서 유지하셔도 됩니다. 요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쿠션을 바닥에 대거나 블럭을 바닥에 대고 짚고 가슴을 조금 더 들어볼게요. 뒤에 왼쪽 발등은 누르면서 골반을 좀 더 낮추겠습니다. 하나, 호흡하십시오. 둘, 셋. 엉덩이 뒤로 살짝 빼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골반을 아래로 낮추면서 좌우 골반의 높이를 보세요. 그대로 호흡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오른 다리를 뒤로 내리겠습니다. 고양이 자세. 잠깐 호흡 조율하고 숨을 마시면서 시선 하늘 보겠습니다. 내쉬면서 복부 보겠습니다. 들숨에 시선 하늘 봅니다. 내쉬면서 잠깐 풀게요. 반대쪽 왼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필요하면 손을 사용해서 왼손 바깥에 둘게요. 무릎이 겨드랑이 바깥쪽으로 올 수 있게 발끝도 이때 편안하게 바깥으로 벌리셔도 됩니다. 그대로 발을 누르면서 가능하면 양손을 바닥에 두고 가슴을 듭니다. 불편하면 블럭이나 쿠션을 두고 골반을 낮추면서 가슴을 좀 더 펴보겠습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 볼게요. 하나, 둘, 호흡합니다. 셋, 엉덩이 뒤로 살짝 뺄게요. 잠깐 휴식했다가 다시 골반을 아래로 낮추겠습니다. 정면을 보고 하나, 호흡합니다. 둘, 셋. 왼발을 뒤로 내리겠습니다. 고양이 자세로 가십시오. 숨을 마십니다. 시선 하늘 보고 내쉽니다. 등을 둥글게. 들숨에 시선 하늘 봅니다. 날숨에 시선 복부 보겠습니다. 들숨에 하늘, 내쉬면서 엉덩이 뒤로 밀어볼게요. 앉고 무릎은 양쪽으로 좀 더 벌리겠습니다. 배를 다리 사이에 넣을 수 있을 만큼 벌리십시오. 양손 하나씩 바닥으로 내려서 이마를 손등 위에 올리겠습니다. 아기 자세 휴식하십시오. 그대로 휴식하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자리에 쪼그려 앉아봅니다. 무릎을 하나씩 세워서 발 편안하게 벌리고 손은 계속 그대로 짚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왔다 왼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십시오. 이때 엉덩이를 뒤로 들어 올렸다 내렸다 들어 올렸다 내렸다 골반을 풀어줍니다. 멈추고 자리에 천천히 앉으십시오. 다리를 살짝 벌리겠습니다. 배가 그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만큼 벌리십시오. 그대로 발끝을 당겨 보겠습니다. 발끝을 멀리 밀겠습니다. 몸쪽으로 당기겠습니다. 멀리 밀었다가 위로 세우겠습니다. 위로 세웠을 때 많이 당긴다 하시는 분은 살짝 푸세요. 발목을. 그대로 숨을 마시겠습니다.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손은 발 바깥쪽을 잡거나 발목 또는 종아리 편한 데 잡습니다. 이때 등이 많이 굽어지지 않게 엉덩이 내리면서 등을 펴볼게요. 가슴도 펴면서 시선은 멀리 다리 사이를 볼게요. 하나, 호흡합니다. 둘, 셋, 넷, 호흡하면서 허리, 골반을 이완하십시오. 다섯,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자리에 눕겠습니다. 누울 때 옆으로 돌려서 천천히 누우십시오. 또는 손을 하나씩 짚으면서 눕겠습니다. 이때 복부가 많이 커져 있는 경우에는 똑바로 누우면 숨이 찰 수 있어요. 어지럽거나. 그럴 때는 등 뒤쪽이나 머리 쪽에 쿠션을 받쳐서 상체를 조금 세워주십시오. 저는 좀 두근거려서 등 뒤에 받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무릎을 세우겠습니다. 발 편안하게 벌린 상태에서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이겠습니다. 멈추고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당기겠습니다. 천천히 내려놓고 그대로 왼쪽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옆으로 열겠습니다. 내쉬면서 풀겠습니다. 다리를 펴겠습니다. 요게 많이 불편하면 금방 했던 것처럼 무릎을 세우셔도 좋습니다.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당기겠습니다. 겨드랑이 쪽으로 당기십시오. 그대로 왼손으로 다리 바깥쪽을 잡겠습니다. 왼쪽 바닥으로 넘기십시오. 비틀기. 손으로 다리 잡기가 힘들다 놓고 손을 배 위에 얹어 볼게요. 옆구리와 등 뒤쪽이 시원할 만큼만 다리를 내립니다. 호흡합니다. 중심으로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옆으로 당겼다가 풀겠습니다. 왼쪽 무릎을 옆으로 당겨볼게요. 겨드랑이 쪽으로 지긋하게 당겼다가 오른손으로 다리 바깥쪽 잡고 오른쪽 바닥으로 넘기겠습니다. 이때 손은 배 위를 짚으셔도 됩니다. 편안한데 잡고 호흡하십시오. 옆구리와 등 뒤쪽으로 호흡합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무릎을 다시 옆으로 당겼다가 천천히 풀겠습니다. 그대로 양쪽 무릎을 다시 양옆으로 당겨서 등 전체를 바닥으로 지긋하게 내려볼게요. 손은 그대로 풀어서 손을 엉덩이 밑에 한번 넣어볼게요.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게 넣어서 이때 무릎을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 볼게요. 엉덩이 전체를 마사지 하듯이 무릎으로 원도 그려보고 좌우로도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무릎을 하나씩 돌려보고 멈추겠습니다. 손을 빼겠습니다. 빼서 양쪽 무릎을 다시 옆으로 지긋하게 당겼다가 풀겠습니다. 다시 무릎을 그대로 세우십시오. 오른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얹이겠습니다. 여기서 좌우로 흔들흔들 다시 움직여 보십시오. 손 편안하게 내려둡니다. 그대로 다리를 오른쪽 바닥으로 툭 내려놓고, 이때 억지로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두고 시선은 왼쪽 보겠습니다. 호흡하십시오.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그대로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겠습니다. 배가 많이 눌리면 살짝 옆으로 당기세요. 그대로 호흡하겠습니다. 요게 많이 불편하신 분은 다리를 내려놓고 양손으로 오른발을 잡고 발만 그대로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엉덩이 바깥쪽이 시원한 만큼만 가지고 오십시오. 거기서 호흡하겠습니다. 천천히 풀겠습니다. 다리를 바꾸십시오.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얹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봅니다. 그대로 다리를 왼쪽 바닥으로 툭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떨어뜨리세요. 시선은 오른쪽 보고 호흡합니다.
천천히 그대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보겠습니다. 또는 다리를 조금 비껴서 옆으로 당기셔도 됩니다. 이게 많이 불편하다. 다리 내려놓고 손으로 왼발을 잡겠습니다. 그대로 왼발을 가슴 쪽 가까이로 당겨올게요. 엉덩이 바깥쪽이 시원한 만큼만 당기십시오. 그대로 호흡하겠습니다. 천천히 풀고 다시 양쪽 무릎 세워두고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입니다. 몸 전체를 왼쪽 바닥으로 내리겠습니다. 필요하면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셔도 됩니다. 다리를 쭉 펴면서 손으로 땅을 짚고 천천히 자리에 앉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시선은 코끝이나 바닥 볼게요. 양손은 배를 잡고 호흡하겠습니다. 지금 허리와 골반의 느낌이 어떤지 살피십시오. 그리고 지금 기분이 어떤가도 살펴봅니다. 가슴 앞으로 합장하겠습니다. 나마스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